오징어 회를 한번 무쳐보겠습니다. 요즘에 오징어가 좀 비싸긴 해도 그래도 야채 넣고 가끔 한 번씩 해먹기는 좋은 것 같아요. 야채를 먼저 손질해 보겠습니다. 먼저 무를 썰어 보겠습니다. 무를 썰어 가지고 이렇게 그렇게 가늘게 안 해도 됩니다. 이거는 간을 해서 절거 보겠습니다. 칼질이 잘 못하시는 분은 채칼로 하셔도 됩니다. 그렇게 가늘게 이거는 무 생채가 아니기 때문에 가늘게 안 해도 됩니다. 약간 두꺼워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소금을 한 반 스푼 정도 이렇게 절거주세요. 오이는 3분의 1 정도로 이렇게 썰어주세요. 그래갖고 이렇게 씨는 버려주세요. 그냥 이렇게. 도라지가 있으면 도라지를 넣어도 좋습니다. 근데 이제 도라지는 일부러 또 사서 까야 되고 번거롭거든요. 그래서 저는 도라지를 안 넣고 그냥 오이하고 무가 없을 때는 오징어하고 오이만 해갖고 해도 맛있어요. 그래갖고 저희 아이들은 그걸 잘 먹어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먹습니다. 김밥에서도 이렇게 제가 씨를 발라주거든요. 이렇게 씨에서 물이 많이 나오고 좀 찌걱찌걱 하니까 씨는 좀 발라줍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금을 한 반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그래갖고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빨리 간을 들게 하려면 소주잔으로 물을 한 반 컵 정도 여기다 부어주세요. 그러면은 빨리 절거집니다. 시간이 없으신 분은 그렇게 하시고 시간이 있으시면 그냥 이렇게 놔둬도 됩니다. 근데 저는 여기다가 물을 조금만 반 컵만 이렇게 부어서 그러면은 소금이 금방 녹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절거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당근을 해보겠습니다. 당근도 오이하고 비슷한 크기로 이렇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.
한 반 스푼 정도 굵은 소금으로 홍고추 하나하고 청양고추 2개입니다. 청양고추는 매우니까 이렇게 잔잔하게 썰어주면 됩니다. 그럼 야채 손질이 다 됐습니다. 오징어를 들쳐 보겠습니다. 소금을 한 스푼 정도 넣고 오징어를 이제 살짝 데쳐서 오징어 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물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. 오징어를 넣어 보겠습니다. 오징어가 다 됐습니다. 오이가 다 절거졌습니다. 오이를 짜주세요. 꼭 짜주세요. 그 다음에 당근을 짜보겠습니다. 무를 이렇게 하면은 무가 쫀득쫀득하니 아주 맛있어요. 그래서 저는 오징어 회를 할 때 무를 이렇게 소금에 절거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. 도라지가 있으면 도라지를 넣으면 더 맛있거든요. 근데 도라지는 또 까야 되고 또 사러 동네 마트에는 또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도라지 대신 무를 사용을 했습니다. 오징어가 아주 튼실하게 아주 맛있게 생겼습니다. 오징어를 썰어 보겠습니다. 오징어 쌀 때는 자주 해 먹었는데 오징어가 비싸니까 좀 부담스럽더라고요. 오징어가 좀 쌌으면 좋겠어요. 근데 오징어가 안 잡힌다 그러니까.
저는 오징어 껍질을 안 벗깁니다. 오징어 껍질에 영양분이 많다 그래서 이제 오징어 껍질을 다 사용하는데 싫으신 분은 껍질 벗기면 됩니다. 근데 저는 항상 오징어 껍질은 같이 벗기지 않고 같이 사용을 합니다. 그냥 초장에 이렇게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, 오징어. 근데 우리 식구들은 또 초장에 찍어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양념을 해서 먹는 걸 좋아해서 저는 이렇게 합니다. 양념을 해보겠습니다. 파를 송송 썰어서 넣어주시고 고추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마늘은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깨는 한 3스푼 정도 넉넉히 넣어주세요. 그리고 설탕은 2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고춧가루 한 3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고추장 한 스푼 일단 넣고 이따가 조금 싱거우면은 더 넣으면 됩니다. 고추장은 이렇게 놔두고, 그 다음에 이제 올리고당은 한 스푼 정도 살짝만 넣어주시고, 식초 새콤달콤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식초는 소주잔으로 화용식초입니다. 이게 하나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러면 이제 요리가 끝났습니다. 이제 주물러 주면 됩니다. 양이 꽤 많네요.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새콤달콤하니 간은 맞네요. 이게 고추장을 다 넣어도 되겠네요. 여러분들은 간을 보시면서 하세요. 왜냐하면은 저희는 또 이렇게 싱겁게 드시는 분은 그만 넣어도 되고 한 스푼만 넣어도 되고, 한 스푼에서 조금 더 들어온 거거든요, 이게. 다시 한번 간을 보겠습니다.
너무 맛있어요. 진짜. 아삭아삭하니 무도 맛있고 오이도 맛있고 너무 맛있어. 접시에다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오징어 초무침을 다 만들었습니다. 깨소금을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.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 오징어 초무침 만들어서 시원한 맥주 한 잔 드시면 굉장히 행복한 주말이 될 것 같습니다.